네, 간증 순서인데 공교롭게도 간증을 제가 하게 됐어요. <laughs> 그래서 네, 좀 뻘쭘하긴 하지만 네, 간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삶공부 얘기를 했는데 확신의 삶이라는 삶공부를 최근에 이렇게 마치게 됐어요. 그래서 그 확신의 삶을 하면서 느꼈고 확신의 삶을 하면서 받았던 은혜들을 짧게 나누고자 합니다. 네, 이 시간 그러면은 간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암만 목장을 섬기고 있는 윤종헌 목자라고 합니다. 부족하지만 이 시간 확신의 삶을 하면서 느끼고 받았던 은혜를 나누게 되어 기쁩니다. 새로운 삶 공부가 시작한다고 했을 때 솔직히 새롭게 다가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확신의 삶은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주님께 정한 시간을 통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알았을 때 힘들 것 같다는 마음과는 또 다르게 기대가 되고 성장해 있을 제 모습이 기대가 됐습니다. 확신의 삶은 분명 쉽지 않았고 항상 온전히 주어진 것을 다 해내지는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 과정에서 저는 많은 것을 얻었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것들이 더 나타나는 것을 느낍니다. 먼저 감사했던 것은 삶에 치이고 사람과의 관계에 신경 쓰면서 놓치고 있었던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말씀을 하나하나 찾으면서 다시 돌아보게 되었고 재정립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께 속해 있고 그분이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분명한 믿음을 다시 상기하고 고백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분명 아는 말씀이고 어떤 말씀은 정확하진 않아도 외우고 있는 말씀이었는데 그 말씀들이 저에게 새롭게 다가왔고 그 말씀을 통해 정말 많은 은혜를 받았습니다. 잊고 있던 귀한 가치들을 다시 회복하고 얻는 기분이었습니다. 또한 주님은 영혼을 구원하길 원하시고 그 일들을 주님을 영접한 증인들을 통해 하시길 원하신다는 것을 다시금 느꼈습니다. 안일하게 생각했던 영혼 구원에 대해서 다시 고민하고 돌아보게 되었고 전도를 위한 중보가 회복되었습니다. 당장 열매가 있든 있지 않든 시간을 내서 더 기도에 힘쓸 수 있는 힘을 많이 얻었던 것 같습니다. 기도가 많이 회복된 것이 지금 이 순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면서 가장 좋았던 것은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것이 얼마나 치열한 것인지를 느꼈고 주님을 믿는 것은 믿음으로 사는 것이 실상이라는 것을 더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는 마음과는 별개로 온전히 시간을 들이지 못할 때가 종종 있었는데 감사하게도 저는 그 안됨을 통해 주님을 더 바라볼 수 있었고 갈급한 마음이 많이 회복되었습니다. 현실적인 한계를 경험하면서 그냥 좌절감을 겪었다기보다는 역설적이게도 내가 하나님이 얼마나 필요한 존재인지를 더 깨닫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떤 날은 온전히 나의 시간을 드렸지만 어떤 날은 그러지 못했고, 어떤 날은 겉으로는 시간을 드렸지만 마음은 그러지 못했고, 어떤 날은 온전히 정해진 시간을 확보하지 못했더라도 온종일 주님을 생각하며 말씀을 묵상하는 하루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제가 얼마나 주님과 시간을 온전히 보내지 못하고 있었는지를 많이 느끼게 되었고, 매일매일 삶을 살아내고자 하면서 삶 공부와 경건의 시간은 단순히 내가 해야 하는 과제가 아닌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온전히 나누고 배우는 귀한 과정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내가 주님이 얼마나 필요한 존재인지를 삶의 한순간 한순간 주님이 개입하시지 않으면 안 됨을 정말 많이 느낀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갈급하고 애통한 마음이 삶 공부를 통해서 얻은 가장 큰 수확인 것 같습니다. 더 구체적으로 더 분명하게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고, 이 과정에서 단순히 경건의 시간이 힘들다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주님 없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그래서 저는 이 순간 기쁜 마음을 정말 너무나 기쁩니다. 이 마음이 단순히 저 혼자에게 머무르지 않고 공동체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저 또한 중심을 잃어버리지 않고 주신 사명을 감당하면 좋겠다는 마음을 전하면서 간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